자, 내비 형님이고요. 자, 한라만도 자주 바뀌어 이름이. 뭐 한라 마이스터, 뭐 만도 프라자, 뭐 만도, 아유 복잡해. 자, PX80 좋은 게 뭐 아이나비나 파인드라이브처럼 좀 압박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박스 열어서 봐라 이거야. 난 좋은 거 판다. 봐라. 이런 식이야. 당신의 자유로운 mobility life를 위해 자동차 용품 total solution HL 만도가 앞서갑니다. Our vision is your freedom. 아, freedom. 뭐다? 생리대가 아니라 자유 뭐 이런 거죠. 32기가 기본 들어가 있고요. 내비 형님한테 하시면 64기가를 때려박습니다. 예. 뒤에 똥꼬로 딸 수도 있고 또 따도 되고 부담 없이. 예. Stylish and luxury 초고화질 프리미엄 블랙박스 HL 만도 2채널 FHD FHD 블랙박스 좋아요. 거창합니다. 예, 여기는 적혀있는 걸 한번 냅다 읽어드리겠습니다. FHD FHD 초고화질 고선명 3.5인치 LCD head-up display rear night vision 2.0 AI 레이더 초고속 quick booting 초절전 주차 모드 2배 저장 timelapse 초간편 주차 모드 버튼 IoT GPS V2 버전 2란 얘기네. AnySafe 5.0 secret mode 비밀번호 고온 차단 배터리 방전 방지. 고온 차단보다 뜨거워도 녹화가 되는 게 아니라 뜨거우면 꺼진다. 그러니까 주차를 잘해야겠지. 길바닥에 대놓으면 뜨거우면 그냥 망가져요. 불나. 불나. 이게 왜냐면 붙여있는 게 떨 정도면 얼마나 뜨겁다는 얘기야. 그치? 스쿨존 과속 카메라 스마트 ADAS 3.0. 야, 거창합니다. 거창해요 그냥. 응? 잡다한 뭐 쿠폰하고 manual book 있는데, 예. 쓰잘데없는 거다. 깎아달라는 게 나아. 할인 쿠폰 <laughs> 5,000원 할인. 나한테 오면 내가 10,000원 깎아줄게. 쓸데없는 개소리를 잔뜩 적어놓고 있어. 자, 역시 만도야. 와, 만도 묵직합니다. 만도요. 예? 오늘 점심은, 저녁은 만두국을 먹어야겠다. 자, 얘는 이제 스위치가 올리면 on, 내리면 꺼지는 거예요. 뭐다? 전원 on off. 여기는 껐다 켰다 parking on off. 그러니까 주차 모드가 안 되는 거야. 녹화는 되되, 아니, 꺼지면 주차 모드가 안 되는 거고, 주행만 되고, 요거는 on off 하면은 전원 on off. 만도 PX80 전면 시큐리티. 야, 우아합니다. 어? 여기서 뭐 들어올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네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여기에 직관적 UI가 들어가 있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밝기. 그러니까 시큐리티를 계속 켜놓으면 어떻게 한다? 주차 모드가 짧아진다. 네. 얘는 좋은 게, 독특한 게 소프트웨어가 안 올라온다. 그럼 뭐다? 전 버전에다가 껍데기만 바꾼 모델이다. 전 버전에 문제가 완벽히 보강된 모델에 껍데기만 바꿨을 확률이 많다. 그럼 뭘 의미한다? 무결점 완전체. 완전체, 완전체. 업데이트 한번 하고.
SD카드가 없습니다. SD카드가 없습니다.
아이패스에 들어가는 카메라 DB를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2022년도로 찍혀 있는데 꽂아 보면은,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자, 봅시다. 2022년으로 돼 있는데 얘는 좀 헷갈려. 스위치가 올리고 잘해야 돼 이거. 그러니까 냅두면 돼. 올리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리고 이쪽으로 내리고. 그러니까 차에서 이렇게 탑승했잖아. 그럼 이걸 내리고 올리고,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거 벗기고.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시스템 네. 역시나 만도 거에는 아이트로스 거랑 호환이 안 됩니다. 카메라 DB가. 네. 무광이고요. 무광에 펄이 약간 들어갔을 때 펄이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 세련됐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독특한데 나중에 떼어서 옮겨 달 때 붙이기가 되게 더럽다. 왜냐? 동그랗게 만들어놨으니까.